저는 도자 캐스팅 작업을 하고 있는 김리영입니다. 제 작업은 수면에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리플 장면을 저의 조형 언어로 표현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백자를 사용하여 캐스팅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백자 고유의 맑음과 깨끗함은 리플의 움직임과 깊이의 음영을 표현함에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리플 작업은 석고가 경화되기 전 유동적인 상태에서부터 경화가 진행되는 과정 동안 다양한 움직임을 찾고 경화 완료 후 조각 작업을 통해 리플 장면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작업은 하나의 완결된 리플이 아닌 확장되고 연속성 있는 흐름의 과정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도자기의 가치가 쓰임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일상생활 속 예술품으로서의 가치를 찾고 싶습니다.